와, 드디어 완전체가 됐군요. 5명.
와, 드디어 1시간 만에.
힘들군.
일단 이거는 마루님이 잘못하셨습니다.
마르 이 주최자 새끼.
뭐라고?
아.
말을
내일 너랑 내가 본다는 것을 잊지 마라.
<laughs>
<laughs>
아, 개쓰레기야.
네. 개새끼야.
와, 진짜 오늘 개조차 쓰면 개쓰레기다, 개쓰레기.
누구인가? 그럼 차 맞추자. 뭐 아무거나.
제일 무난한 게 오시리스 아니야?
시간 없어서 없음.
그러면?
오시리스로 맞추자고?
오시리스가 그나마 제일 낫지 않나?
이미 고름.
나 개조 엔터티 할걸. <laughs>
아, 난 몰라. 어떤 차가 좋은지 몰라. 그냥 셌어.
왜 내가 맨 뒤야?
아우.
아, 첫 판부터 시비 걸지 맙시다, 우리.
아, 뒤져가 안 돼! <laughs>
야, 이거 일반 차량이라고! 개조차 아니라고!
저 개조 차량의 대항마는 나밖에 없는 것인가?
왜요?
지금 딴 사람은 아무도 안 오고 있거든.
아이씨, 만렙나무 진짜.
싸늘하다.
애시드 마틴이 원래 이렇게 생겼나?
에이, 재미없어.
몰라. 나 오시리스 고르자 그래서 오시리스 골랐거든.
난 오시리스 골랐다가 처음부터
아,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.
잘못 눌렀는데.
어.
다음 판을 노려봅니다.
아이.
아,
넌 못 지나간다.
오, 벌써 들어가셨네.
아이 뭐야, 뭐가 튀어나오나 했네. 그지야. 난 나한테 1,000원 건다. 그리고 하모한테 1,000원 걸고, 아니 이 새끼한테는 안 걸어도 돼.
<laughs>
야, 나한테 돈 건 놈들 누구냐? <laughs> 도대체?
<laughs>
됐다.
유망주들은 다 2,000원씩 걸렸네. <laughs>
유망주. 아, 맞네.
이가 낙하산이라고?
아니 이가 점프.
아이, 씨.
야 개새끼야!
야!
낙하산이 스페이스바.
야,
아니 손님 때문에 나도. <laughs>
점프가 2?
점프가 이 낙하산이 스페이스.
앞에 장애물 있는 줄도 몰랐다. 으아!
아, 이거는 각도가 위험했다.
가자! 오!
차가 막 굴러가는.
으쌰!
야!
<laughs>
야!
방금
아, 진짜.
하모가 방해?
아니, 나 낙하산 피고 가고 있는 건데
난 점프로 넘어가고 있었는데 제가 낙하산으로 막았어. 아, 개 짜증나 진짜. 아, 저기 낙하산이 펼 때가 아닌데 왜 펴?
차가 뒤집힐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안전하게 가려고 낙하산 피고.
아, 시프트하고 컨트롤 키 줬다 뭐 했으냐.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컨트롤 키도 있어요?
컨트롤하고 싶은 누르면 차체 제어 되잖아.
저 그걸 몰라가지고 그냥 그렇게 갔거든. 가자. 호잇. 어! 어! 아!
어우, 로젠 인기 많아. 3,000원이야.
어, 나 이번에 질 것 같은데.
이거는 뭐예요?
이만큼 걸면 누가 1등 해도 돈을 못 받아.
2키 누르면 로켓 부스터가 나가요.
다 마이너스일걸?
<laughs>
부스터 2야? 2?
아, 이가 붙어.
어! 누가 밀어줬어 나를. 아!
아!
지저스.
야, 이 미친놈아! 어, 벗어났다. 씨. 정신 나간 새끼 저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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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비 걸지 마.
으아! 으아!
시비 털지 마라. 아, 시비 걸지 말라고. 아, 진짜.
으아! 아, 꺾인다.
아, 속도 제대로 붙었는데 진짜. 웬만히 실수하지 않는 이상 따라잡기 힘들지.
그러니까.
아, 앞에 차 보이는데. 나비.
막판 왜 돌아, 씨. 얘 어디 갔니? 갑자기 앞에서.
떨어졌어요.
애가 없어졌어. 골, 진짜 골 한 1초 남겨놓고 애가 없어졌어. 나 슬립스트림 타는데 없어졌어, 애가. <laughs> 아, 이거 여기 떨어지면 대박이야.
지옥 행고.
지옥을 보여주마. 아, 부스터 안 됐어. 나 이거 왜 점프가 됐어, 갑자기. 지옥을 보여주마. 어, 보인다.
한번 떨어져가지고, 와.
어, 벌써 골이 났어?
응.
뭐요?
벌써 골이 했다고 나 절반도 못 간 것 같은데?
안녕? 하세요.
와, 이걸
아우, 진짜 지 혼자 좋아.
야호! 역전!
와, 하진님 2등이야.
2등! 성님, 이번에 제가 방해 안 했어요.
너 들어갔잖아. 뭘 방해 들어갔잖아. 장난 아니야? 놀려 지금?
나 retire 할 것 같은데?
저 이번에 방해 아무도 못했는데?
나 2,200원 마이너스인데.
2200원 뭐야?
1등 했는데 2000이 많이.
5명한테 다 1,000원씩 걸었고.